감동의 순간. 아빠 보고 싶어. 한 아들의 채림의 파격 선택. 예상치 못한 한마디가 한 가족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다. 지난 어제 오후 서울 외곽의 한 조용한 동네에서 아이의 소곤거림이 마치 폭풍 전야처럼 울려 퍼진 순간 채림은 인생 최고의 결단을 내렸다. 아빠 보고 싶어라는 짧은 한마디가 단순한 외침이 아니라 어린 아들의 깊은 그리움과 가족의 깃든 애틋한 정서를 대변하는 동시에 채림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결정짓는 중대한 계기가 되었다. 채림은 35세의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눈빛을 가진 여성으로 어려서부터 홀로 자라며 수많은 역경을 이겨낸 강인한 인물이다. 하지만 지난 몇 년간의 결혼 생활과 이별의 상처, 그리고 외로움이 겹치며 그녀의 마음 한켠에 깊은 균열을 남겨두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와 다름없이 아이와 함께 소소한 산책을 즐기던 중 아이가 갑자기 작고도 단호하게 외쳤다. 아빠 보고 싶어라는 그 한마디는 차가운 바람 속에 쏟아지는 따스한 비처럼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 순간 채림의 마음속에는 어린 시절의 추억과 아픔, 그리고 미처 해결하지 못한 소망들이 쏟아져 내렸다. 눈가에 맺힌 눈물은 단순한 슬픔을 넘어 새로운 결심과 함께 다가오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우리 가족은 언제나 함께였어야 했는데 라는 과거의 아쉬움과 현재의 고독이 뒤섞인 채림의 심정은 그날 오후 거리를 지나는 이들마저 멈추게 했다. 거리에는 한순간 정적이 흘렀고 주변 사람들은 무언가 큰 변화가 일어나리라는 예감을 감추지 못했다. 채림은 이후 즉시 평소 묵혀두었던 고민과 미련을 되짚어보며 과거의 상처와 마주할 용기를 내기로 결심했다. 아이의 소박한 한마디가 그녀에게 던진 메시지는 가족은 다시 하나 되어야 한다는 단순하지만도 강력한 외침이었다. 그날 밤 채림은 한동안 깊은 고민 끝에 전 남편과의 연락을 시도하기로 결정했다. 이 결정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일시적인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서로에게 쌓인 오해와 상처를 해소하고 아이의 미래를 위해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모색하겠다는 굳은 다짐이 담긴 것이었다. 전 남편과의 연락은 처음에는 서먹서먹한 침묵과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 흘렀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두 사람 사이에 한 줄기 미소와 따스한 눈빛이 피어나기 시작했다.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면 과거의 아픔도 뒤로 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라는 채림의 말에는 오랜 세월 감춰왔던 마음 한켠이 불씨가 다시 살아나는 듯한 생기가 감돌았다.
한편 전 남편 역시 아이의 목소리 한마디에 잊고 지냈던 감정들이 새록새록 피어났습니다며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지기 시작한 모습을 전했다. 이들의 파격적인 선택은 마치 오래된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극적이었다. 채림과 전 남편은 아이가 다시 한 번 가족이라는 울타리 속에서 따뜻한 품을 느낄 수 있도록 매주 정기적으로 만남을 가지기로 합의했다. 두 사람은 과거의 분열된 감정을 넘어서 아이를 위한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만들어가고자 보다 개방적이고 솔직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기로 결정했다. 한편 이 소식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를 모으며 수많은 이들의 찬사와 응원을 받고 있다. 아이의 한마디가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몰랐어요. 채림 씨의 결단력에 감동받았어요. 가족의 힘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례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현대 가족의 진정한 의미와 관계 회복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촉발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한다. 채림의 파격적인 선택은 단순히 전 남편과의 이별 후 재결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이는 아이의 순수한 외침 아빠 보고 싶어를 통해 모두가 잊고 지냈던 함께함의 소중함과 가족의 따스한 온기를 다시 한번 일깨우는 감동의 순간이었다. 세상의 모든 상처가 완전히 아물지는 않겠지만 한 사람의 용기 있는 행동이 한 가족에게 그리고 나아가 사회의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오늘도 채림은 아이의 웃음 속에서 잃어버린 행복의 조각들을 다시 맞추고자 그리고 가족이라는 소중한 인연을 되찾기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우리 모두가 사랑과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이다.